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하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십오 장 십 절에서 삼십 장 삼십팔 절까지 성막 기구에 관한 규례 가운데서도 성막 본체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성막이 네 겹의 천막으로 덮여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성막이 세상과 철저히 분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인 성막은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들어올 수 없는 철저히 구별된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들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막이 세상과 철저히 분리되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들 역시 세상과 철저하게 분리된 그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들은 반드시 세상과 철저히 분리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비록 제약된 세상에 발을 딛고 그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결코 세상에 물들어서는 안 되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뱀같이 지혜로우면서도 결코 비둘기와 같은 그 순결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또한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는 이 말씀과 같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이 세상과 타협하는 자들이 아니라 어떤 핍박과 유혹들을 받을지라도 굴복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성전다운 성결함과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에서 소개되고 있는 성막의 두 휘장과 두 덮개의 제작 규례에 따르면 성막을 덮는 그 천막은 전부 네 겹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제일 안쪽의 휘장은 여러 가지 색깔로 그룹을 정교히 수놓아 만든 것이었고, 제일 바깥쪽의 옷 덮개는 외부에서 오는 바람과 먼지 그리고 비로부터 성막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텁고 거친 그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안쪽은 매우 아름답고 화려했지만 바깥쪽은 매우 보잘것없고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 성막의 바깥쪽, 바깥쪽만을 본다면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성막 본체의 두 휘장과 두 덮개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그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으나 그 안에 어느 누구보다 가까이 할 수 없는 크나큰 영광을 지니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막 자체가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본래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분이시며 이 땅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지극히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으셨던 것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 말씀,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도다라고 노래하였습니다. 이것은 성막의 곁이 거칠고 초라했듯이 예수님의 겉모습이 매우 초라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나실 때부터 마구간에서 나셨을 뿐만 아니라 나사렛에서 목수로 지내시는 등 참으로 그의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육체는 비록 초라하였으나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의 말씀과 같이 신성의 모든 충만을, 충만이 육체에 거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사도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있었던 그 신성을 바라보지 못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인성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배척도 하고 손가락질하며 끝내는 십자가의 못을 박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예수님의 겉모습만을 봄을 인해서 그분 안에 있는 신성을 보지 못하고 또한 그로부터 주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인성, 초라한 인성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신성까지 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광스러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비천한 인간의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고 낮아지신 그 사실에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성막의 본체를 첫 번째로 덮는 제일 휘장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첫 번째 휘장은 성막을 덮는 네 겹의 천막 중에 맨 아래쪽에 위치한 것으로 가늘게 꼬아 만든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휘장을 수놓았던 네 가지 색깔의 그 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선 청색 실은 하늘을 상징하는데 이것은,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계셨을지라도 본래 하늘의 보좌에 하나님과 앉아 계셨던 분으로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 다음으로 자색실은 본래 비싸고 귀한 것이었기 때문에 부자나 왕들만이 이것으로 옷을 만들어 입고 다녔으며 부와 존귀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으나 만유의 주와 만왕의 왕으로서 매우 존귀한 분이심을 의미합니다. 또한 홍색 실은 붉은색으로서 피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본래 만유의 주와 만왕의 왕으로 계셨으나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사 이 땅에 오셔서 백성들의 구속을 위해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늘게 꼰 베실은 흰색으로서 정결과 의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백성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셨지만 죄는 없으셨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성막을 덮는 제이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고 붉은 물들인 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염소털과 양의 가죽은 뛰어난 그 방습 효과와 방풍 효과로 인해서 성막을 보호하는 데 매우 유용했습니다. 한편 염소와 숫양의 희생을 전제로 한 제이 휘장과 막의 덮개는 교회를 위하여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특히 숫양의 가죽에 붉은 물을 들인 것은 인류를 구속하시기 위하여서 희생하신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놓인 그 휘장을 찢어주셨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기 위해서 그 쳐질 그 지성소의 휘장에 관한 그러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소와 지성소가 휘장으로 구분되어진 것은 사람들의 불법한 접근을 막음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인간의 그릇된 호기심으로 훼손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함부로 그 휘장을 침범할 경우에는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휘장은 오직 정해진 사람들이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법으로만 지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일 년에 단 한 차례씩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때 대사자, 대, 대제사장은 반드시 희생제물의 피를 가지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즉 대제사장은 대속제물의 피가 없이는 결코 지성소의 휘장, 지성소 휘장을 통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위하여 이루어주신 대속사역을 또한 예표합니다. 인류의 영원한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대제사장이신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셔서 들어가기 위한 그 매년 드려야만 할 그 희생 제사를 모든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완성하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이제 누구든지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자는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말씀에서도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라는 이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수천 년 동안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그 죄의 장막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열려진 휘장을 지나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구약시대의 성도들과 달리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의 피를 흘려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하며 또한 그와 더불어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구약의 성도들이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도 거룩해서 그의 이름조차 감히 부를 수도 없고 가까이 갈 수조차 없었던 그 하나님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아주 가까이 할 수 있게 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은혜입니다. 그렇기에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온전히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휘장 가운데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귀하고 믿음의 삶이 되시길, 믿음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휘장 가운데 생명의 길을 열어주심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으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로 온전히 나아가는 믿음의 삶으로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바라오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